자, 여러분, 어, 만사형통 많이 들어보셨죠? 만사형통하세요. 만사형통하세요. 자, 모든 일에 형통하세요. 이런 이제 인사도 축복도 나누는데, 자, 만사형통은 말 그대로 모든 일이 그냥 막힘없이 술술 이렇게 잘 풀리는 거. 어, 좀 내가 바라는 대로 잘 풀리는 것을 보편적으로 만사형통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형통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자, 여러분 성경에서도 어, 형통이란 단어를 쓰고 있는 거 아세요? 성경에서도 형통이란 단어를 표현하고 있어요. 요셉의 인생에 특별히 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리고 삼 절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요셉을 향해서 형통하다 이 표현을 지금 반복해서 쓰고 있지요. 자, 그런데 형통이라는 의미는 무슨 의미라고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쫙 일이 잘 풀리는 거. 이걸 보편적으로 사전적인 의미에서도 형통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요셉의 인생에 이걸 적용해 보면 형통한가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이게 무슨 형통이에요? 어, 하나님 주신 꿈을 품었는데 물론 좀 미성숙했지만 형제들에게 자랑했다가 뭐 형제들의 미움을 사서 꼼짝없이 죽을 뻔했다가 그 애굽으로 가는 상인 보내셔서 건져 올림 받아서 아이고 그럼 그렇지 형들이 날 놀려 잠깐 놀리려고 그랬을 거야 했지만 애굽으로 진짜 막 팔려가네요. 그 먼 아버지 사랑에 받던 품을 떠나서 애굽으로 팔려가서 아니 거기서 종살이를 하는데 어떻게 형통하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시는 형통과 세상에서 보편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형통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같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형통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되새겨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제가 지난주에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걸 되새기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적인 형통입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는 대로 안 되는데 그렇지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요셉이 지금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왔죠? 근데 누구의 집에요? 바로 왕에서 바로 측근을 섬기는 경호대장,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이건 장차 요셉이 애굽의 바로 왕 앞에 불려가서 인정을 받고 어, 그 손에서 인장반지를 끼워주고 애굽의 총리로 단지 높은 위치에 세워졌다. 그래서 형통이라 말하는 게 아니라 어, 수많은 사람들을 굶주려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계획을 가지시고 그런 큰 그림을 요셉에게 꿈으로 보여주시고 어, 근데 그 과정 속에서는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하나하나 지금 이루어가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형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형통이다라고 우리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인류의 죄를 이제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자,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래서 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짊어져야 될 것이 십자가, 그렇죠? 이 십자가의 저주와 형벌, 이 죽음을 담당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대속제물, 죄인된 우리를, 인류를 대신해서 죽으셔야 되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너무나 고통스러우시잖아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온갖 고난과 고문과 막 정말 이 정말 쇠창살 같은 데서 막 살점이 찢겨나가는 그 아픔과 고통을 당하셔야 되는데 십자가에서 온 손과 발이 못에 박히시고 옆구리에 로마 병사들 창에 찔리시고, 이게 뭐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이걸 다 아시고 오셨죠. 근데 여러분, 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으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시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이런 기도와 간구를 올려드리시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습니까? 그렇죠? 이 십자가의 이 고난의 잔, 이 죽음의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랬어요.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그 내 뜻대로 아니라, 내 뜻은 이거 지나가는 것이지만 너무 고통스러운 거, 이거 지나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내 뜻 내려놓겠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본격적으로 로마 병사들에게 붙잡혀 끌려가시고 십자가의 저주와 형벌, 죽음을 담당을 하셨습니다. 몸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그리스도 대신 주님을 구원주로 믿고 또 주님의 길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요. 아이고, 구원받은 거 감사하고. 아, 그러면 천국 보장된 거네요. 아유, 감사하네요. 어, 이 땅에서도 풍성한 삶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나요? 나 이 땅에 뭐 고난, 어려움 그런 거, 아니, 나한테는 주지 마시고, 아이고, 좋은 일만, 진짜 세상이 말씀하시는 형통만 가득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세상이 원하는 형통. 그러니까 주님이 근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형통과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건 내 뜻을 내려놓을 수 있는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성경적인 형통이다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길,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길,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송도 함께 부르시기도 하셨잖아요. 우리 민호기 목사님이 이렇게 작사 작곡하신 찬, 찬양이신데, 이분이 최근에 아주 따끈따끈한 찬양을 또 새롭게 발매를 하셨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기도를 시작합니다 라는 곡입니다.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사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주님은 영원합니다. 눈앞에 문제 커 보이지만 더 크신 주님을 찾습니다.
모든 것 변해가지만 주님은 불변합니다. 연약한 나는 흔들리지만 굳건한 주님을 붙듭니다. 자, 이제 이 후렴 가사인데 후렴 가사를 한번 같이 한번 되새겨 보실까요? 나를 멈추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나를 멈추면 주가 시작하시니 완전한 주의 뜻 이루어지도록 주 앞에 나를 드립니다. 아, 정말 가사가 깊이 이제 와닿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되새겨야 될 가사인 것 같아요. 찬양의 고백이 나를 멈추고 기도를 시작한다. 아, 자꾸 내 거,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거 이거 멈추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나를 멈추면 주님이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자꾸 나를 멈춰야 되는데 나를 안 멈추니까 주님이 시작하시고 싶으셔도 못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를 딱 멈추면, 내어드리면 주님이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주의 뜻이 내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또 이 나라 민족 온 세계에 이루어지도록 주 앞에 나를 드립니다. 이 고백이 오늘 말씀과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마침 이 새로운 곡을 또 발매를 하셔서 막 이렇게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와도 뭐 개인적으로도 좀 친분이 있지만 어, 이, 이 찬양을 새로 발매를 하시고 이 찬양을 제가 또 듣고 가사를 되새기는데, 야, 정말 이것이 성경적인 형통 첫 번째 소개해드리는 이것도 너무 부합한 거예요. 그래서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성경적인 형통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나를 멈추는 기도, 그래서 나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 시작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게 이제 성경적인 형통 첫 번째 다시 한번 소개해드렸죠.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성경적인 형통 말씀을 통해 요셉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 자, 오늘 여러분과 나누는 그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성경적인 형통입니다. 자, 다시 한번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뭘 강조하는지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다 그랬죠. 삼 절도 한번 보세요. 삼 절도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자, 형통하다 말씀 이전에 여호와께서 그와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다. 그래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렇죠? 이게 둘이 따로가 아니에요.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어, 종살이를 하고 있는데 어, 그래도 지금 좀 요셉이 성실했던지 주인의 인정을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좀 모든 걸, 집안의 모든 걸 다 요셉에게 맡겼거든요. 아니, 그럼 나름 어, 이거 좀 종살이 하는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주인의 인정받고 모든 걸 다 관리하게 됐으니 그래도 좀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닌가, 어, 일반적인 의미에서 형통 의미도 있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인정받을 때쯤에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주인의 아내를 범하려고 했다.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내던져졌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세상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하면서 막 이렇게 원통해야 할 만하고 성경에서도 참 요셉이 지금 원통한 상황에 놓이고 그래서 애통해하고 원통해야 했더라 이렇게 기록할 것 같은데, 자, 이십삼 절 한번 볼게요. 이십삼 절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을 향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어떤 상황에서요? 지금 억울한 누명 쓰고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상황 속에서도 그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간수장으로부터 은혜를 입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에 간수장이 요셉에 보니까 어 너무 이제 성실하다. 그리고 어, 이 주인 보디발로부터 얘기를 들었어요. 그 관할 아래에 있는 감독이거든요. 아, 내 성실한 사람이다. 아마 아내보다는 요셉의 말을 더 믿었던 것 같아요, 보디발이. 그래서 어 이게 요셉의 성실함을 믿고 딱 맡겼더니 너무 이 간수들을, 아니, 죄수들을 잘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수장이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 살펴보지 아니할 정도. 이는 그 이유가 뭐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은혜를 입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이 상황만 놓고 볼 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도 내가 잘할 때만, 뭐 일이 잘 풀릴 때만, 어, 날씨가 막 맑고 화창할 때만 아니에요. 날씨 지금 계속 몇 번 비유를 이제 하는데, 어, 날씨가 여전히 지금 장마철이라 흐리고, 그죠? 햇살은 이렇게 구름에, 뭐 이렇게 먹구름에 가려진 것 같지만 그 너머 환히 빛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걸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앞에 첫 번째 것 같이 맥락을 같이 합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세요. 하나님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적으로 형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요, 어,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이 어려움이 있나요? 고난이 있나요? 왜요? 라고, 이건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이 정말 하나님과 이게 주파수가 아직 일치하지 않을 때는 자꾸 내 생각으로 모든 걸 생각을 하려고 그래요. 판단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 하나님 믿는데 왜요? 여러분, 성경에 어디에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려움이 면제된다 이런 말씀 없어요. 오히려 어려움이 있다, 고난이 있다 말씀하세요. 자, 어려움과 고난을 면제시켜 주시지는 않으시지만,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지만 믿는 자 인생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 하나님이 이것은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고난과 어려움 중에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 폴란드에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이 이 차 세계대전에 이 정말 어, 전쟁을 주도했던 나라 중에 이제 독일, 이제 독일이 유대인들을 아주 끔찍이 싫어해서 유대인들을 정말 그 이 수많은 인생, 사백만 명 넘는 사람들이 학살을 당해서 죽음을 당했는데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사람들을 다 가다 놓고 정말 모진 고난과 고문을 이제 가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엄청난 이 고난을 겪게 됐는데, 어 제가 이제 다른 교회에서 우리 그 청년들 다음 세대 섬길 때 예, 말씀 잘 훈련시켜서 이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는데, 한 번은 이제 동유럽 쪽으로 이제 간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갔다가 이제 이 폴란드도 이제 거쳐서 갔는데, 거기에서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직접, 왜냐하면 거기는 꼭 반드시 봐야 된다. 이 인솔하신 선교사님, 이건 반드시 이, 이곳은 둘러보고 가셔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보게 됐는데, 와, 진짜 그 현장이 지금도 아직 뭐 폐허로 남아있고 하지만 그 현장을 둘러보는 것만 해도 너무나 이제 오싹하고 끔찍한. 그리고 이제 그곳에 가니까 여러 이제 사진으로 그때의 어떤 모습들이, 온갖 그 고난을 당했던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정말 끔찍해요. 온 사람들이 어 정말 온 신발, 옷까지 뭐 안경 이런 거 다 가득 이제 벗어가지고 모아놓고, 왜냐면 사람들에게 목욕한다고 불러요. 목욕한다고 공동 목욕실에 다 오라고 이제 한 단체 방에 있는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목욕한다고 들여보내요. 그 사람들이 목욕하니까 깨끗이 씻으니까 이렇게 아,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어, 목욕 뭐 여기서 좀 갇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목욕해서 몸이라도 좀 상쾌하고. 그런데 물만 이렇게 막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가스를 다 주입해가지고, 독가스 주입해가지고 다 죽게 만들어요. 그 사람들은 목욕하러 갔다가 뭐를 그곳에 뭐 가스가 독가스를 살포할 줄 누가 알았겠어. 그렇게 사람들을 막 다 죽이고 고문하고 그래. 이제 끔찍한 고문을 막 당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막 이렇게 사람들을 다 조회를 시켜요. 쫙 이렇게 해가지고 줄을 쫙 서게 만들어가지고 딱 감시관이 지나가면서 얼굴이 너무나 초췌하고 막 피곤하다. 그러면 그 사람을 딱 찍어요. 불러내요. 그럼 군사들이 막 끌고 가요. 왜요? 그 길로 참 안타깝게 그 사람을 죽이는. 근데 그런 일. 그래서 정말 이 빅터 프랭클이라는 어, 사람은 어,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제 바깥에 있거든요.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날마다 이제 거기서 유리 한 조각, 유리병 조각을 이렇게 주워가지고 날마다 이렇게 감추고 지내면서 그래서 막 면도를 하고, 왜냐하면 자기가 이렇게 쌩쌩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악착같이 살려고.
자, 이 끔찍한 현장에 사람들이 모진 이 고난을 당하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외쳤어요. 하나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아, 유대인들이 뭐 이렇게 이 대부분은 유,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는 않지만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믿거든요. 하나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막 절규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을 허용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이 끔찍한 절규는 언제 끝나냐면 연합군에 의해서 이제 독일군이 이제 패망을 하고, 그래서 이제 다 이제 뒷수습을 하는데 연합군이 이제 이, 이 끔찍한 수용소도 다 이제 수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들어갔죠. 거기에서 이제 이 군사들이 수습을 하다가 이렇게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한 벽면에 어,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시는 이제 찬송의 고백인데 이런 글귀가 쓰여졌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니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그랬어요. 자, 그리고 또 한쪽 벽에 이런 글귀가 쓰여있는, 하나님은 여기에 계십니다. 그랬어요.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왜 이 상을 허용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절규했죠. 근데 또 어떤 사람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에 계십니다. 이 끔찍한 현장에 하나님 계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쾰른 지하, 어, 독일에 이게 또 있는 쾰른, 아까는 이제 폴란드에 있었죠. 이거는 이번엔 독일의 쾰른 지하 동굴에 전쟁 또 포로들을 수용한 수용소가 있어요. 여기엔 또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태양이 빛나지 않아도 나는 태양을 믿는다. 사랑이 보이지 않아도 나는 사랑을 믿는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나는 그분을 믿는다. 그랬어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죠. 태양이 빛나지 않아도 그 구름 너머 태양이 있죠. 그걸 믿는다는. 사랑이 보이지 않아도 나는 사랑을 믿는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육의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나는 그분을 믿는다. 육의 눈에 안 보이지만 실제하는 게 있죠. 여러분, 정신 보이세요? 뭐 공기도 안 보이시는데 정신 이런 거 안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안 보이지만 실제 해요. 정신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정신. 육의 눈에 안 보이지만 실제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도 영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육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나는 그분을 믿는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필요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쉽게 설명하면, 태양빛이 비치지 않아도 저 구름 너머 태양이 환히 빛나고 있는 걸 믿는다. 나는 사랑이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진정한 사랑이 있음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미국에서요, 하나님을 잘 믿는 한 여학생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안 믿으시던 부모님 전도하려고 그렇게 기도하고 막 어, 교회 가자고 예수님 믿으셔야 구원을 얻는다고 했는데, 사실 이제 뭐 그렇게 하나님 믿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뭐 쉽게 잘 안 받아들이셨어요. 그렇지만 날마다 이 부모님의 구원을 위해서 어, 이 여학생이 이제 기도를 했는데, 근데 이 아버지가 이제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좀 어렵게 돼서 기울어졌어요. 그럼 갑자기 이제 뭐 이렇게 충격으로 쓰러지셨어요.
그 병원에 이제 이렇게 정말 어, 쓰러지셔가지고 치료를 계속 받지 않으면 어, 지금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놓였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막 어, 네가 믿는 하나님 어디 있냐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머니도 이제 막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쓰러지니까 막 병간호하느라 막 몸이 막 수척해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그래도 이제 이 여학생이 계속해서 이런 계기에 오히려, 어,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님을 믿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면서, 그래서 아버지가 누워있는 병실에 갔어요. 그래서 아버지랑 어머니 이제 어머니 병간호하고 옆에 누워있죠. 그러고 있는데, 어, 쉽게 이제 어쨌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잖아요. 그리고는 다시 이제 조금 호전이 돼가지고 퇴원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학교를 끝 마치고 또 집에 갔더니 온 벽면에 마치 하나님을 저주하고 원망하듯이 이, 이런 글귀를 써놓은 거예요. 미국에 있는 여학생이니까 영어로 이렇게, 이렇게 써 있어요. God is nowhere. 그래가지고 하나님은 어디에도 안 계셔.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야, 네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 계시면 야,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냐고. God is nowhere. 영어 N O W H E R E. 그랬어요. 그래서 이 학생이 오니까 너 읽어봐 이거. 하나님 어디에도 안 계시잖아. God is nowhere. 읽어봐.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여학생이 이렇게 읽었어요. God is now here. 그러면 철자를 같아요. N O W H E R E 철자 같아요. 어떤 사람은 그걸 nowhere, 어디에도 안 계신다 하나님. 근데 이 믿음을 가진 학생은 now here, 하나님은 여기 계신다. 지금 여기에 계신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자세가 필요할 줄 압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 계시면 왜 이런 어려움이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왜 이렇게 하나님 믿는 이 나라 민족에 이렇게 이런 어려움이 있냐고. 어디 계시냐고. 어디 안 계신 거 아니냐고. 아니라고. 하나님 지금 여기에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 번째 되새겨야 하는 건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면 지금 여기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게 형통인데, 근데 지금 여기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 일이 막 잘 풀릴 때, 아까 요셉처럼 그래도 막 주인의 인정을 막 받을 때쯤만 함께 하시는 게 아니라 뭐 억울한 상황 속에서 감옥에 다시 내던져지고 그런 정말 피폐한 상황 속에서도, 어렵고 어둡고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힘들어 지칠 때에, 나 홀로 있다고 여길 때 우리는 그 느낌을 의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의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프고 힘들 때, 내가 어, 홀로 있을 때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냐. 제가 뭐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이게 또 뭐 잘 아시는 이야기였어요. 두 사람의 발자국, 그렇죠? 그래서 두 사람의 발자국. 어떤 사람이 하나님 잘 열심히 믿으려고 하는데 꿈을 꿨는데 모래사장에 두 사람의 발자국. 어, 보니까 자기 발자국 하나는, 하나는 주님의 발자국. 근데 또 어디 가다 보니까 한 사람의 발자국만 있어요. 또 좀 한참 가다 보니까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고. 그래서 이게 뭔가 봤더니 자기가 제일 어렵고 힘들 때 그때만 한 사람 발자국이에요. 그 주님께 화가 나가지고, 아니 주님, 정작 어, 나 그냥 평탄할 때는 뭐 계시든가 말든가, 뭐 내가 뭐 큰 뭐 어려움 모르겠는데 왜 정말 정작 제가 제일 어려울 때 그때 주님이 함께 계셔야 되는데 그때는 왜 어? 한 사람 발자국밖에 없습니까? 제 발자국밖에 없습니까? 그랬더니 근데 주님이 사랑하는 자녀야, 그거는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란다. 네가 제일 어렵고 힘들 때 너무 지쳐서 걸어갈 기력도 없을 그때에 내가 너를 업고 걸었단다. 여러분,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어디 계셨어요? 뭐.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 계셨을까요? 주님 나와 함께하고 계셨어요. 너무 어렵고 힘들어. 내가 걸어갈 힘도 없을 때 내가 너를 업고 걸었잖아. 주님은 지금 여기에 우리 인생의 가장 고달프고 힘든 순간에 우리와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의 온 세계 고통스럽고 힘들어하는 그 모든 인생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느낌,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함께하고 계심을 날마다 되새겨야 되는데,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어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너는 내 것이라. 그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주마. 걱정하지 마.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어, 저도 사실 인생에 가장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인생의 매 순간순간 사실 두렵고 걱정도 되고 하지만, 하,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 확인하고 신학대학 이제 가고 앞둘 때, 어, 내 부족한 내가 정말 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보는 거랑, 또 등록금도 없고 이번 주간 등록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막 두렵고 절망 가운데 기도할 때, 아, 이 이사야서 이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을 저에게 정말 약속의 말씀처럼 되새겨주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넌 내 것이라. 자, 그러면 여러분, 넌 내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뭐 책임져 줄게. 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 야, 이제 내 인생에 아무런 어려움, 뭐 고난 없겠구나. 순탄한 길만 있겠구나. 근데 아니, 보세요, 여러분. 이 절 이어지는 말씀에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네가 물 가운데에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입니다. 보세요. 너는 내 것이라 하셨지만 물을 지나야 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강이 막 침몰할 것 같은. 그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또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보세요. 넌 내 거야 라고 하시면서도 야, 앞으로 어려움 고난 다 비껴가게 해줄게. 그거 약속하신 적이 없으시다는. 너 물을 지나야 될 때도 있을 거야. 마치 강이 너를 막 침몰할 것처럼, 너는 그 물속에 빠져 함몰될 것처럼 그런 어려움을 느낄 때도 있을 거야. 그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네가 정말 불같은 고난을, 고통의 순간을 지나야 할 때도 있을 거야. 그러나 그때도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도록 내가 너를 지켜주마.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아 근데 뭐 그리스도인들도 이 땅에 어려움 당하기도 하던데요. 어려움 당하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안목만 갖고 봐서는 안 돼요. 이 땅에서도 또 여전히 고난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약속 틀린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럼 여러분, 이 땅에 궁극적으로 여러분, 이 죽음이라는 물이 우리를 침몰하고 정말 불이 우리를 사르는 같은 그 죽음의 고통을 넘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잠시 길게 살아도 백이십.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그거 우리에게 영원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누리게 해주시려고 이 땅에 잠시의 고난, 고난, 고통 허용하세요. 심지어 죽음의 고통도 허용하세요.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기에 그 죽음의 강을 넘어 갈 때도 함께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 안식을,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 상급 면류관 주시면서, 야, 이 천국에서 나와 영원히 함께 거하자 하시면서 다시는 슬픔도 아픔도 고통도 없는, 아직 이 땅에 몸도 아프고 힘들어요. 그런데 와, 그것은 새로운 몸, 신령한 몸을 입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는 약속, 여러분 지키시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세상 끝날 때까지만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이 찬양의 후렴의 고백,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내 생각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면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원망, 불평, 절망이 아니라 감사, 찬송으로, 오늘 우리 맥추 감사절이잖아요. 지나온 인생 여정, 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만이 아니라 지나온 인생 여정을 돌아보시면서 하, 나를 내가 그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뜻을 이루어 가신 걸 몰라서 막 실망하고 원망불평하고 됐지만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사실 이 찬송 고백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나중에 돌아보니, 믿음의 안목으로 보니, 아, 정말 그랬군요. 고백하면서 정말 신실하신 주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 하셨군요. 앞으로도 함께 하시겠군요. 또 천국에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군요. 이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시면서 감사, 찬송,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